<clears throat> 허이! 소리아노. 잠폭! 호이! 스피드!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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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laughs> 아, 이거 잠재 큰일 났어. 헐크는 왜 이거 소리아노를 띄운 것이냐. 도대체 왜 소리아노를 띄워서 나의 이 고통을 주는 것이야. 아, 야, 내 잠초, 제발. 열 개 안에 뜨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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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해자, 개해자. 와, 스피드 안정화까지, 와. 치, 오늘 날인가 봐. 잘 뜬다. 렙업까지 한번 가볼게요. 허이! 오렘! 이건 안 되는구만. 야, 육 렙 추출을 누구를 해주지, 근데? <clears throat> 내 육 렙이 또 있을걸요? <clears throat> 비지오 말고도? 없나? 아씨, 이영호 육 렙 빼기는 좀 아깝고. 아, 일단 템, 베테랑. 베테랑을 어떻게 하지?
아, 강석천 얼마 전에 육 렙 됐는데 뺄까? <laughs> 어떡하지? 아, 이 녀석들 이거. 아니면 비지오를 빼버릴까? 어차피 이제 안 쓸 텐데. 아, 근데 비지오 또 유-, 수비력 이거까지 해줘서. 아씨. 비지오는 오랜만 해도 되긴 하거든. 어차피 수비력 훈련 해줘서. 아, 어떡하지? 누구 빼지? <clears throat> 일단 베테랑은 추출은 안 할 거예요. 한화 애들, 애들은 추출 안 할 거야. 일단 있는 엘리가 네 개가 있어요. 무조건 할 수 있어. 왜냐, 무조건 할 수 있어요, 제가. 엘리가 안, 안 쓰는 엘리가 네 장 있어서. 웨인라이트, 데이비스. 베리본즈는 좀 아쉽긴 한데 얘가 좌익수 중에 원탑은 또 아니니까. 원래 나중에 좌익 용병할 거 대비해서 이거 엘프에서 뜬 거 아껴두던 건데. 일단 라미네즈. 먹잇감이 라미네즈, 베리본즈, 웨인라이트, 데이비스 무조건 할 수는 있거든요. 일 점 오 배 하나만 떠도 일단 오 렙을 해보자. 오 렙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와, 근데 스완이 이렇게 빨리 뜰 줄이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날 잡았나봐. 오늘 진짜 잘 되네. 소리아노 클러번 헐크가 엘릿 돌려가지고 떴는데 그냥 해자, 해자 가격으로 준다고 해서 일단 실패했고요. 일단 오 렙이면 조금 더 뭔가 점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육 렙을 누구 뺄지 좀 고민된다. 육 렙을 누구를 빼야 할지 살짝 고민되네, 살짝. 근데 비지오가 내가 첫 엘리라서 좀 아쉽거든. 비지오가 내가 처음으로 산 엘리야. 맞아. 구구 정민찬 레어도 육 렙이에요. 일단 베테랑부터 성공시킵시다.
비조이 수고했어. 아, 잠깐 기록 좀 봐주자. 비조 고생했다 진짜. 우리 한화 안에서 이대도, 이대수 비지오 키스톤부터 시작했거든. 이 엘리 샀을 때 이대수 레어 비지오 키스톤 환상의 콤비였는데, 장종훈 나오기, 저 한화 올스타 할 때, 이글스 올스타 할 때 정말 우리 한화 내 계정에서 정말 수고한 만, 만 오백사십팔 타석 삼천육십팔 안타 이 할 구 푼 일 리에 삼백칠십육 홈런 천백이십일 타점, 아, 칠 타점 사십오 도루. 정말 진짜 고생한 친구인데 일단 수고했다. <clears throat> 바로 베테랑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몸빵 하나. 오케이, 안 떴다. 지금 바로 간다. 네 개 중에 하나는 일 점 오 뜰 것이다. 분명해. 웨인라이트. 허이! 아씨. 허이! 야! 일 점 오 배! 가자. 라미레즈! 아, 안 떴네요. 몇 점 남았냐? 아씨, 많이 남았네. 천오백 점. 육천오백 점. 사천포 하나 있거든요. 엘리를 안길 수 있구만. 야스! 엘리 하나 아낄 수 있다. 사천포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본즈, 본즈 들어가시고 사천포. 엘리 하나 아꼈다. 일 점 오 배가 하나 떴기 때문에 엘리 하나 아꼈어. 지금 삼, 이천오백 점 남았습니다. 소리아노 레전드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소리아노 레전드 비싸나? 포인트 몇 점인데?
어, 삼십 포인트 사십 개? 그러면 몇 점이야? 천이백 점인가? 일단 먹여보자. 아, 이거 빨리 쓰는 거 안 되네. 이제 먹혔냐? 이거 빨리 쓰는 거 이거 없어졌어요? 어, 되는구나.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어이, 허이! 얍, 얍! 어이, 허이! 다 먹어! 헛, 헛! 어이! 어이! 다 먹었다. 몇 점 남았어? 와, 천 점밖에 안 남았다! 천 점밖에 안 남았어, 천 점밖에. 양키 레전드 소리아노 하면 더 차지 않아요? 칠십만이긴 한데 일단 하나 사서 몇, 몇 점 먹나 보자. 이백이십오. 잠깐, 양키 레전드 하나 사볼게요. 이백이십오, 백구십오. 어, 이십만 건이. 그냥 양키 레전드로 가자. 그게 낫겠는데? 근데 양키 레전드 다 비싸지 않나? 어, 포사다 네 개. 어, 포사다 싸네. 포사다, 티노. 하나만 더 사고 일단 네 개 사볼게요. 여기서 또 일 점 오 배 뜰 수도 있으니까. 어, 엘리아나 아꼈고요. 아, 백팔십 점 차네. 일 점 오 배 하나만 터져라. 하이! 야, 터졌다! 다, 다 찼냐? 다 차는 것인가? 아, 백오십 점 남았네. 야, 아무 레전드나 하나 먹어도 되네. 조홍천 꺼져. 베테랑.
와, 내가 소리아노를 쓸 줄이야. 야, 이 소리아노 왜 이렇게 구려? 개구리잖아! 아, 팀 특성이 없군요. 아, 깜짝이야. 왜 이렇게 구린지 했네? 아, 진짜 깜짝 놀랬다, 지금. 아, 나 지- 아, 잠깐 살짝 당황했어. 아니, 소리아노 왜 이렇게 구린지 생각하고 있었거든. 영입 갑시다.
What's this phony ceremony hanging around? We got to get down, rock it out from this shaky ground. Come on and spread out your heart and party, move everywhere. Let's see you people laughing, people punching out in the
어, 열두 시 전인데 열두 시 전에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써보고 줬으니까 헐크가. 도전권은 완전 잘 성공했어요. 좋았어요. 자, 필요한 거 다 뜨고 타자도 칠 렙 하나 뜨고. 그렇지. 건의도 아꼈고. 아니, 근데 소리아노 육 렙 해도 수비 극상이 안 되네. 칠 렙 해야 되네. 일단 근데 칠 렙 주례가 없어, 내가. 칠 렙은 주례가 없어서. 오 렙 하면 구십칠이고 육 렙 하면 구십팔이야. 아, 구십구다. 소리아노 뭐 해야 돼? 수비력 하면 되나? 소리아노 수비력 할까? 어차피 스-, 스피드는 탭, 탭달만 되지. 스피드 약점 보완하면 근데 수비력 극상이 안 돼. 스피드는 어차피 지금 스한이라서 스피드는 뭐 올릴 필요는 없거든요, 수비면에서는. 어차피 스피드는 탭달만 가는 거지. 근데 내가 육 렙 해도 수비력이 극상이 안 돼. 어차피 탭 하나 포기해야 돼. 약점 보완하면 스피드가 극상이고 수비력 해주면 수비력이 극상이야.
수비력 가는 게 맞는 것 같지? 일단 육 렙을 누구 줄까요? 육 렙을 생각해 볼게요. 잠깐. 육 렙을 육 렙을 아, 강석천 육 렙도 솔직히 필요 없는데 이거 다시 오 렙 찍으려면 힘들어서 렙초 오지게 또 써야 되잖아. 강석천은 좀 버리기 아까운 게 이게 오, 오 렙을 다, 육 렙이 필요 없긴 한데 육, 오 렙을 다시 찍는 게 이게 건의가 또 많이 드니까. 일단 일- 후보는 비지오고, 일단 비지오가 일 빠따 후보고, 십오 김태균은 이영호한테 줬어요. 십오 김태균 레어는 이영호한테 줬어. 후보 비지오 하나, 그리고 육 렙이 없죠. 이영호 레어가 있는데 이거 구구 하나 때 쓰니까 안 되고, 또 후보 하나가 정민철이 하나 있거든요. 정민철. 아, 어떡하지? 비지오 정민철. 정민철? 잠깐 구구 하나로 로스터 좀 돌려보고. 아, 정민철 탭이 육, 육 렙이어야지 구십일인데. 그래도 내 주력 투수인데 구구 하나에서. 어, 내가 잉여라면님, 잉여라면님 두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백십오 번째. 비지오 빼자. 나중에 비지오 쓰고 싶으면 오 렙 찍으면 되니까. 어차피 비지오는 스피드형이라서 괜찮아. 결정했어. 결정했어. 비지오를 빼자.
일 번 타자, 이 번 타자, 삼 번
오랩도 한번 바로 해보자.
사 번 타자,
어차피 비지오는 스피, 스피드형이라 오랩만 해도 충분하거든.
육 번
극상도 뜰 거야 아마 오랩만 해도.
칠 번 타자,
진짜 정들었던 비지오인데.
구 번 타자,
오랩!
한화 투수
넌 할 수 있다! 다시 육 렙? 설마! 설마 다시 육 렙을? 아, 아니, 음, 아니, 그건 아닌가? 오랩만 해줘도 좋은. 아, 아쉽지만 일단 들어가 있어. 어, 미안하다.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다음에 오랩 찍어줄게. 비지오 사 렙. 거봐, 비지오는 사 렙인데도 스피드 백삼 나와. 괜찮아. 나중에 오랩 찍어주면 되고. 소리아노로 일단 로스터 저장하고. 마지막 뻘짓인 건 알지만 자연빵 육 렙을 한번 노리고 육 렙을 부여해보겠습니다. 혹시 자연, 자연빵에 뜰 수도 있거든. 레벨 추출했거든요! 두 번 연속 되면 육 렙이야! 육 렙 떴다. 그리고 강화 훈련은 백사, 팔십팔, 구십구, 구십삼, 구십구. 수비력 하겠습니다. 수비력. 아, 예, 예, 왜, 아, 스피드군요. 다행이네. 김성근이지. 아, 여기서 또, 역시, 김성근 감독님은 내가 소리아노를 살 것을 알고 수비력에, 가-, 마구마구 수비력에 들어가 있었네. 역시나, 야신. 이미 이것을 모든 것을 예측하고, 야신은 수비력에 들어가 있었다. 허잇! 야! 한 방에!
아, 진짜 오늘, 와, 진짜 잘 된다. 아, 이쁘다, 비지오. 아, 소리아노. 아, 김성근 감독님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까지.